나 녹화 안 하고 있었나요? 내가, 내가 끈 거겠... 아, 아까 내가 끊었구나. 아이씨, 미친. 죄송합니다. 예, 녹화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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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끊었었네요. 제가 모르고. 예, 압니다. 음, 병신인 거. 아, 왜 끊어가지고. 개빡쳐. 배서 배서 배서. 얘네 카이, 아, 이 개빠르구나. 처음 알았네. 가스야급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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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쏴 제껴. 그렇지. 후후. 가이텐급을 그냥 부, 확 박살 내버려, 박살. 어? 쟁개요 유메요. 봅시다 한번 또. 쏴 쏴 쏴. 와, 혼자 다 한다. 내가 내가 좀 맞춰줘야 할 것 같아요. 와! <laughs> 볼래 했는데. 와, 점점, 어, 점점 가라앉네 하길래 볼래 했는데 반으로 그냥 두동각. 어. 이게 가이오마루급이다. 찍자. 자, 준비하시고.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좋아요. 이게 가이오마루급. 아니, 가이오마루급 진짜 사기긴 사기네요. 대포가 많으니까. 근데 이 가이오마루급을 개 취급하는 하나의 배가 하나 있죠. 그게 바로 워리어급. 음, 일단 또 박살납니다. 예. 속 시원하게 날아가 버렸어요. 예. 이러면 게임 지지 뜨겠죠? 어, 명백한. 또 이 백한이 형 또 오랜만에 봅니다. 아, 좋습니다 정말. 이 명백한 승리 언제 봐도 즐거워요. 생각해보면 얘네가 좀 필요가 없어 보인다 이제. 그치? 전원 해산. 어, 해산. 아니면은 고기방패. 아, <laughs> 어, 그러면은 자리 차지하고 그러니까 일단 갔다 와라. 어. 그래도 싸울 줄 아니까. 총이라도 다룰 줄 아는 게 어디야. 오케이? 갔다 와 일단.
자, 다음 철갑, 철갑도 좋긴 한데 일단 이거 하고 생각해봐야죠. 그냥 일로 갈지 아니면 진짜 대포를 갈지. 잘 보면 저기 뭐 영어 이상, 이상 하나 있죠? 뭐 알비엘 백 피디알 뭐 암스트롱 뭐 싱글 뭐 이게 뭐 나와 있죠. 저게 저게 그거예요. 백 파운드급 뭐 대포라 했던 것 같은데 모드입니다, 모드. 근데 존나 세요. 제가 써봤는데 모든 성벽이나 그런 거는 일단 한 방이고요. 일단 셉니다, 그냥. 근데 포각이 되게 안 좋아요. 어, 미리 써봤는데 생각보다는 네, 쓰기 어렵습니다. 일단 이 포각이 되게 좁아요. 그래서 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엄청 좋은 지형을 찾았다. 배치하면은 꿀은 빨 수 있다. 잠깐, 네, 녹화를 껐다 켰습니다. 길어지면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계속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반동은 일어날 것 같긴 한데. 암살이라. 다테가 있어? 다테 가문이 여기 왜 왔어? 일단은 죽여. 이 장군 한 명 죽이는 게 되게 크거든. 장군 하나가 죽게 된다? 그러면은 백육십 명의, 백육십 명이 있던 그 기병 애들 있죠? 백육십 명 기병대 다 사라지는 거. 미친 거지. 오바마. 자, 왔다! 걸렸다. 어. 걸렸죠? 어. 못 도망가요. 못 도망가요, 원래. 걸려든 순간 이, 이 얘네랑 얘네랑 그냥 다 걸린 거야. 어, 얽히고 얽힌 거지, 막. 포위망이. 그래서 못 도망갑니다, 얘네들은.
Sir, I fear your general is in mortal peril, sir.
여기도 아, 이거 맞으면 안 되겠네. 이러면 됐다, 이러면 됐다. 이러면은 들어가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플레이해볼까요, 간만에? 아, 쭉쭉쭉쭉쭉쭉. 이럴 때는 장군이 이제 뒤에서 이런 거 눌러주면 좋죠. 간바테 아, 하고 이건 나중에 눌러줄게요. 어차피 돌, 돌격할 때 눌러주면 좋은 거라서 저건. 자, 쏩니다 일단. 자, 봅시다. 이거 내가 알기로는 됐다. 어, 이런 기능이 있는데 써야지. 일단 저쪽에서 오네요. 어, 이거는 가져야겠습니다. 뭐야? 야, 우리 장군 벌써 죽었어?
일단 잡았죠? 어, 잡았으면 됐어. 뒤로 따라가고요 다시. 어, 나름 싸울 줄 아네 이 새끼들. 제법인데 하는데 여기서 이제 이거 눌러주면 됩니다. 이거 눌러주고요 다시. 하면은 그냥 기병이 그냥 달려와가지고 따다다닥 밀쳐버려 그냥. 원래는 더 세야 하는데 어 모드가 똑바로 적용이 안 된 겁니다. 원래 원래는 더 세요. 자, 뭐 사람보다 말이, 말이 더 많기 때문에 이건 뭐 이겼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만히 있는 것도 멍청한 겁니다. 어, 계속 움직여줘야지. 자, 어, 이겼네요. 어차피 여기도 오면 죽어요 어차피. 음. 와봐 이 새끼야. <laughs> 와봐. 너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반자이! 반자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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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반자이! <laughs> 반자이! 와, 개사기. 이거다. 와, 반자이. 근데 이게, 이게 다예요. 이게. 어. 자, 칼이 너무 크긴 크죠? 확실히. 오이차. 약간 창처럼 쓸 수 있다는 게 약간 어. 우리도 반자이 준비하자. 전환다. 아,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도망가지 마. 왜 도망가는 거야? 아하이, 재미없고 이런. 일단 백한양 났습니다. 명백한 승리. 아, 도망가네. 썸네일 찍을래. 자, 일단은 상대 사십오 명밖에 생존하지 못했습니다. 예, 거의 다 죽인 거죠. 어, 손실이 좀 크긴 한데, 어, 뭐 어때요? <laughs> 에라 이 자식아, 나가 이 자식아. 다코야키상 다음에 다음에요. 어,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어. 이거 누르는 순간 제 감은 파, 뭐 파멸로 갑니다. 진짜 난리 나요, 난리 나. 누르면 안 돼요 저거. 일단 똑바로 된 다이묘가 없는 것도 있고, 지금 다이묘가 그 명예란 게 없어요. 지금 명예. 어, 명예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다 들켰어요. 매복한. 어. 지금 돌격하는 겁니다. 이제서야. 그러면은 응? 얘네 뭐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상대 입장에서는.
이놈아, 아유 사사키 새끼 새끼. 돌격 돌격 나가 이놈아. 이 땅은 이제 우리 땅이다. 자, 시간을 줘볼까 한번? 어때?
Sorry, sir, but we cannot. At your service.
어, 이럴 때는 시간을 좀 끌어주면 좋죠.
Strike them down!
나갈 수가 없어. 환자이! 오카라, 막부파. 이 씨발, 그럼 왜 우리 존왕 <laughs> 존왕파는 존왕파끼리 싸우고 막부파는 막부파끼리 손잡, 손잡고 있고, 이거 뭐야 이게. 지랄 났네 지금. 그니까 우리끼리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문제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마부파에 좀 붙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 있긴 해요. 왜냐면은 존왕파는 지들끼리 싸우고 자빠졌는데 내 입장에서 억울하단 말이야. 그나마 머리 굴리는 어? 마구파 쪽에 가, 가가지고 하는 게 낫지. 일단은 기회 보다가 나가자. 어. 내가 봐도 마구파는 마구파가 더 맞는 것 같아. 존왕파 새끼들이 지들끼리 싸우고 난 지금 봐봐. 특히 지금 가장 개트롤한 이거 구마모토. 존왕파인데 존왕파를 쳐가지고 씨, 같은 같은 키평끼리 지금 개 전쟁을 일으켰어. 그치? 아, 그니깐 그거네. 어디 쪽으로 가든 빡세네. <laughs> 여기를 어느 어느 세월을 가지 근데 진짜? 그러면 이렇게 하자 차라리. 마쿠파를 가면은 여기 무사신 네 개, 네 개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컷. 그러면 나는 바로 여기, 여기로 가면 돼. 여기 야마 야마시로 야마시로 가면 됩니다. 전 야마시로 가가지고 다 죽이면 됩니다. 아니면 진짜 천천히 다 먹어버리고 천천히 돌, 진격해가지고 가도 되고요. 아싸리. 대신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일단은 먹었습니다. 예, 천천히. 아니 또 다음 편 오긴 한데 지금 먹어? 먹어버려 그냥. 어, 뭐 있어 인생. 내꺼. 아, 비켜. 이거를 여기 남겨라. 자, 아낌없는 지원.
반란선동. 아, 사사키. 아, 이러면 지원 못 해주는데 점점 자꾸 실패.
At your command.
제너레이션 스튜디오. 이런 막파이에 그냥 붙, 붙읍시다. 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끝.